자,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사일이고 아침긍정확언 이백삼십육 일차 목요일 아침이다. 여섯 시 한 사십 분쯤 나가서 하천변을 걷고 뛰고 허리가 조금 아침에 일어나는데 불편해서 오늘 장거리 움직, 저기 한두 사장하고 같이 움직여야 되는 일도 있고 그래서 불편해서 좀 걸었더니 그나마 좀 나아지고 살짝 중간중간 달려서 한 삼 킬로미터 정도 걷다 뛰다를 반복하다 방금 들어왔다. 어, 오늘 걸어오다가 문득 최근에 읽은 성해나 소설집에 대한 생각들이 머릿속을 계속 많이 스쳤고, 인간사에서의 나의 오만함과 편견, 그리고 그런 것들이 빚어내는 문제들에 대해서도 생각도 하고, 최근 사업 영역을 확장하는 방법이나, 어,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도 좀 검토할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었던 것 같다. 그래서 좀 더 잘, 잘 해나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가 있다. 어, 어, 뭔가 나중에 언젠가 내가 이 영상을 보거나 꾸준히 한 내 자신을 돌이켜볼 기회가 있다면, 어, 지금 내가 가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아까 뛰면서 잠깐 들었던 생각, 내가 제공하는 서비스, 내가 생각하는 것, 내가 솔찬건설을 통해 세상과 사람을 이롭게 만드는 가치, 이렇게 할 수 있는 가치를 만들겠다라고 생각하고 기술을 통해서 좀 더, 어, 확실한 솔루션을 제공하고 그 솔루션을 통해서 사람들이 만족과 행복을 얻을 수 있고 그럼으로써 좋은 가치들, 그런 가치들을 생산하는 기업이 된다면 내가 제공한 서비스가 정확하고 정직하고 그 정직함이 그 사람들에게 인식된다면 수요처, 발주처는 무궁무진하다. 자꾸 발주처를 많이 확보해서 일을 많이 해서 뭔가 회사를 키우겠다는 생각, 그런 빨리 가겠다는 생각들이 자꾸 들긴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건 지금 내 서비스가 확실해야 하고 나와 뜻을 같이 하는 많은 내 주변의 기업들이 필요하다. 특히 작업하시는 분들이나 각각 분야의 최고라고 불리는 분들이 성실하고 나와 같이 그냥 요렇게 해서 돈을 벌자, 어, 요렇게 해서 이 부분을 끝내자라는 게 아니라 분명히 그 프로젝트가 갖고 있는 특성을 명확히 파악해서 이 부분에 주안점을 두고 그것이 뭐 경제성이 되었던 혹은 품질이 되었던 혹은 디자인적인 미적 요소가 되었던 그 부분에 비용이나 우리의 마진이 좀 줄더라도 비용이나 이런 투자나 혹은, 혹은 그력, 그런 노력, 기술력의 투자를 함께 해주는 기업을 만들고 그들과 함께 하는 게 현재로서는 제일 중요하다. 그 생각이 오늘 달리고 걷다 보니까 제일 많이 들었던 생각이다. 이 감정을 잊지 말고 잘 꾸려나가서 내가 생각하는 기업, 그를 통해서 사회적 가치를 실현해보자. 오늘도 화이팅! 자, 하나, 나는 스스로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는 주도적인 부자의 삶을 살고 있다. 둘, 나는 주식회사 SOLCHAN 건설을 통해 세상과 사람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들고 함께 성장했다. 셋, 이렇게 했더니 부와 명예는 저절로 따라왔다. 넷, 나는 아내와 아이들을 사랑하고 존중한다. 다섯, 나는 하루 십 분 이상의 독서, 삼십 분 이상의 독, 어, 운동을 통해 건강한 삶을 유지하고 있다. 여섯, 나는 금주하고 매일 운동을 통해 건강하게 생활하고 있다. 일곱, 나는 오늘이 내 삶의 마지막 날인 것처럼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친절하게 대하고, 음, 내가 맡은 일은 아무리 작은 일이라도 성실히 마무리 짓는 하루를 보냈다. 여덟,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이 있으면 매일매일 하루에 백 번씩 외쳤고 모두 다 이루어졌다. 아홉, 나는 먼저 내어주는 기보의 삶을 살고 있다. 오늘도 화이팅!